온몸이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얼굴부터 목, 팔, 등까지 성한 곳이 없습니다. 대전 서구의 한 빌라에서 50대 남성이 끓는 식용유에 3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발단은 층간소음이었습니다. 피해자 가족은 돌 같은 거 같고 쿵쿵 찍는 소리가 나서 어르신 혹시나 문이나 이런 데 고장난 게 있으신가요? 좀 도와드릴까요? 하고 물어봤디고 합니다. 그런데 문을 연 60대 A씨는 흉기와 함께 펄펄 끓는 식용유를 손에 들고 있었고 그것을 피해자에게 끼얹었습니다. 피해자 가족은 노란 양은 냄비 있잖아요. 라면 끓이는 거, 그걸 들고 있었는데 끓인 식용유였던 거예요. 라고 진술했습니다. 피해자에게 식용유를 끼얹은 A씨는 소란이 커지자 문을 열었던 또 다른 이웃 주민도 흉기로 위협했습니다. 인근 주민은 아주머니는 젊은 사람 같던데 막 울면서 아저씨 그만해달라고 막 용서해달라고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웃에게 상해를 입히고 난동을 부린 A씨는 경찰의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빌라 곳곳에는 층간소음주의 안내문이 붙어있을 정도로 A씨는 평소에도 이웃들과 관련 문제로 다툼이 있었던 걸로 파악됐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A씨는 만두를 조리하려고 기름을 끓이고 있었다 진술했고 경찰은 A씨를 구속하는 한편 정확한 범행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